이마 거상을 하면 이마가 넓어질까? 이마가 얼굴에 비해서 커서 비율이 좋지 않거나 이마가 넓은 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첫 번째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자주 듣는 질문들인데요. 이마거상을 하면 이마가 넓어진다는데 사실인가요? 넓어지면 얼마나 넓어지나요? 자, 결론을 바로 이야기 드리자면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반드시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는 큰 차이가 있고 얼마나 눈에 띄게 변하는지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마에 주름이 없고 이마 피부 조직이 단단한 분들은 이마가 거의 안 넓어지고 그냥 눈썹이 올라간 만큼 헤어라인이 뒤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반면에 이마에 주름이 많고 피부가 헐렁헐렁한 분들은 주름이 펴지고 조직이 늘어나면서 이마가 많이 넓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마 거상을 할 때 당기고 싶은 쪽은 이 눈썹 쪽이지만 실제로 당기는 부위는 모발선 쪽에서 당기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눈썹 아래가 신축성이 별로 없고 잘 안 늘어나는데 이 헤어라인 쪽은 쭉쭉 늘어나는 설성을 가지신 분들은 목표 양대로 당기다 보면 이마가 넓어지는 양도 상대적으로 많아지게 됩니다. 자, 같은 이유로 강한 힘으로 잡아당길수록 많이 늘어나게 되니까 억지로 잡아당기는 수술 방식보다는 최대한 미간과 눈썹 주변을 풀어주어서 적은 힘으로도 자연스럽게 자리 잡는 이마거상이 이마가 넓어지는 걸 줄이는 부분에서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많게는 1cm가 넘게 넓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걸 자기가 진단하기엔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요. 본인이 보기에 이런 특성이 있는 것 같다 느껴지면 효과가 적거나 이마 축소 같은 수술을 같이 해야 할 수도 있겠구나 예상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다만 직접 전문의 선생님의 진료를 받아서 확인하는 것이 훨씬 좋겠습니다.
집중!
자, 이마가 뒤로 넘어가는 헤어라인은 이마인데 이마 거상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의 이마는 평평하지 않고 둥굽니다. 그런데 그 기울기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이마가 상대적으로 평평하면서 거의 완전히 서 있다시피 한 이런 모양의 이마를 가지신 분도 있고요. 반면에 굉장히 많이 누운 둥그런 이마를 가지신 분들도 있습니다. 모발선이 이렇게 평평한 이마에 걸쳐져 있는 분은 모발선이 움직이는 만큼 그대로 이마가 넓어져 보이게 되겠죠. 반대로 이마선이 이렇게 누워있는 분들은 앞에서 보면 실제 양에 비해서 이마가 넓어져 보이는 양이 적어지게 됩니다. 보통 이마가 넓은 분은 이마선이 이미 이렇게 누워있는 분이 많기 때문에 착시 현상에 비해서 넓어진 양에 비해 덜 넓어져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걱정했던 것보다는 얼굴의 길이가 길어 보이는 정도나 얼굴의 비율에 영향을 주는 정도가 적습니다. 하지만 단 1mm라도 넓어지는 수밖에 없으니까요. 평소에 이마가 너무 넓어서 고민인 분들은 꼭 이마거상이 아니더라도 모발 이식이나 이마 축소를 적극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비율에 대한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수술 전 비율이 맞는 이마를 가지고 있지만 수술을 하고 나서 이마가 넓어지면 비율이 나빠질까요? 이런 질문에 정답은 없겠지만 이마가 살짝 2, 3mm 정도 넓어질 것 같은 분은 이후에 이마 축소를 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할 테고 꼭 절개가 아니더라도 또 모발 이식이라는 좋은 대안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런 분들 수술할 때 비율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교정량이 많고 잘 늘어나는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이마가 막 7mm, 8mm, 1cm 이렇게 많이 늘어나면 비율에도 영향을 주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마 축소를 적극적으로 고민을 하는 편인데요. 다만 얼굴의 비율은 굉장히 상호 연관적이어서 이 코의 길이나 인중 길이 등을 같이 살펴보는 게 반드시 필요한데요. 자, 이마에서 2, 3mm 정도의 변화는 이마 전체 폭에 비하면 5% 정도의 내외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마에서 10% 정도의 변화를 만들려면 모발선이면 6mm, 1cm 이렇게 큰 변화를 줘야 하죠. 인중에서는 같은 2, 3mm가 차지하는 비율이 상대적으로 꽤 큰 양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변하는 양보다는 각 부위에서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충분히 파악해서 비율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끝난 줄 아셨죠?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이마거상을 하면 이마가 실제로 넓어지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렸는데요. 영상을 통해서는 다양한 상황에 맞춘 이야기보다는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답변일 수밖에 없는 점이 아쉽네요. 댓글에 또 질문 주시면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 계속 만들어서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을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신 분들 꼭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